안녕하세요. 예, 이현웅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말씀 잘 들었고요. 일단은 차분해, 차분하게 한번 말씀을 해볼게요.
네.
일단 거기 미친 사람 도망갔다 이런 얘기를 온라인 게시판에 올린 내용인가요? 그것도?
아니요, 그거는 그 당시 바로 일어난 톡방 있잖아요. 이제 대화방에다가 얘기를 한 거죠.
아, 예, 예. 예, 예. 그 톡방은, 예, 예, 잠깐만요.
이제 아, 네.
톡방은 상대방이 그건 알아요?
이제 저는 몰랐는데 이제 고소할 때 조사를 받으니까 그 와이프도 그러니까 아이가 있는 분이더라고요.
예, 예. 아, 아, 그래서 그 와이프도 그 톡방의 멤, 멤버였다는 거죠?
그래서 네, 네. 근데 저는 몰랐었죠.
아, 예, 예. 일단은 첫 번째가 그런 거예요. 지금은 어, 상대방이 그리고 지금 옆동에 누구다라고 얘기하진 않고 그, 그 저기 차만 차만 찍고 차의 넘버는 지웠다는 것인 거- 것인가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 아시다시피 공지하시다시피 특정성과 공연성이 있어야 구성요건이 모욕죄 구성요건이 해당되거든요.
네.
근데 예를 들면 그냥 단순히 이걸 올려가지고 올린 다음에 아파트 온라인 게시판에다 사과를 받고 싶다. 요거는 어 그리고 어떤 그 모욕죄 구성요건에 해당되지는 않는 걸로 보이는데 미친 사람이나 도망갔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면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톡방에 올린 것은 그거 자체가 어, 어떤 공연성에 해당되고 모욕죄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걸로 보여요.
네.
근데 단순히 자동차에 이런 걸 합쳐 자동차의 부분들을 어떤 그 번호판을 가렸다 하더라도 이것이 말하자면 전후 과정들을 살펴서 예를 들면 그 그때 당시에 움직이던 사람 또 그 차의 소유 소유주가 뭐 특별한 차라든지 이 또는 옆 차에 뭐 거기다 글 쓴 글로 전후 과정으로 차의 이름은 쓰지 않- 차의 그 번호판의 이름은 쓰지 않았지만 전후 과정으로 추측이 가능하다면 일단 구- 특정성은 충족되는 걸로 봐서 구속력, 구성요건에는 해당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아파트에 아파트에 같이 살고 있는 옆동의 그 차의 소유자 이렇게 특정을 했다면요.
네. 저는 옆동이라고 말한 적 없고요.
예. 음, 근데
그 구부, 그 사고 난 부근만 이제 제가 말을 한 거죠.
어쨌건 아파트 같이 거주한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고 또 전후 과정에 봐서 톡방에도 같이 있고 이럴 여러 가지 게시판에도 있을 정도면 특정성은 어쩌면 이제 제가 제 말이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특정성은 수사관도 충족될 수 있다라고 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본인이 이제 주력, 주력하실 점은 내가 특정성을 충족하지 않았다라는 부분들을 주로 변론하시는 것보다는 그거는 포인트가 좀 적절하진 않고요.
네.
왜냐하면 특정성의 경우는 그 지표가 너무 뚜렷하지 않을 정도, 전후 과정으로 알 수 있을 정도면 어느 정도 인정되는 게 보통 모욕죄의 신뢰니까요.
네.
이거 자체가 공익을 위한 목적이라는 것으로 위법성 조각 사유를 따져봐야 되는데, 그때 약간 내가 감정적으로 흥분해서 미친 사람이나 도망갔다 이런 표현을 한, 한 부분들은 감정적으로 흥분한 건 사실이지만, 지하 주차장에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십, 십 킬로미터 정도의 어떤 제한이 있는데 이것을 삼십 킬로미터로 달리면서 되게 세게 달리면서 아이들에게 심각한 위협을, 생명상의 위협을 줄 수 있고, 이 생명상 위협을 줄 수 있는 행동이 계속 그때 행동으로 봐서 계속 되풀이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 아이를 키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조심하라, 아파트 지하주차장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라는 부분들에 대한 공익 목적, 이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알려주려고 하는 공익 목적이 있었다는 부분, 그래가지고 그걸로 위법성 조각사유에 해당된다라는 부분들을, 그 부분들을 주력, 주력 포인트로 해서 그쪽으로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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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 네. 네. 네.
특정성의 지표는, 특정성의 지표는 생각하시는 것보다 보다 넓어요.
아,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전후 과정으로 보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되게 이제 내가 위법성 조각사유에 해당된다는 내용도 기재하시지만 하여간 좀 한번 조사는 받으신 거죠?
아, 네. 네.
자, 조사도 받으셨지만 본인이 전문가가 아니니까 조사받을 때도 얘기한 부분들도 아마 세부적인 내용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본인 스스로 쓴다면 진술서 형태로, 그러니까 다시 내가 좀 추가로 이런 부분에 대한 법률적인 쟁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다는 진술서 형태로 추가로 작성을 하시고, 이게 보통 변호사를, 예, 그러니까 본인이 진술조서가 아니라 그 진술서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쓰라는 게 아니고요.
네. 네. 진술서를 다시 또 쓰라고요? 아, 네.
방금 얘기한 법률적 쟁점이 되는 공익 목적의 위법성 조각 사유다라는 내용을 좀 정리하시는 게 좋겠고, 변호사를 선임하면 그걸 변호인 의견서에 변호사가 그런 내용을 기재를 해요.
네. 음,
근데 본인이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실 거라도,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으시더라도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변호사 상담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변호사 선임계는 내지 않더라도 본인 진술서 형태로 정리해 주세요라고 하면 그런 법률적 쟁점을 정리를 할 거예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본인의 어떤 그렇게 올릴 수밖에, 첫 번째로는 지금 위법성 조각 사유로서의 공익 목적 그 부분을 설명하는 것이지만, 정상 참작 사유로 내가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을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가지고 애 키우는 엄마, 엄마 입장에서 눈이 튀어나올 정도로 되게 분노하고 이것이 앞으로 알려주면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이 되, 되풀이되면 큰 사고가 나겠구나 하는 어떤 정상 참작 사유가 있었다라는 내용들을 보다 자세하게 또 기재하고, 증거자료도 가능하면 씨씨티비는 볼 수는 없지만 그때 그런 부분들도 한번 그 경찰에 조사해달라고 하면, 요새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는 불송치 결정이라는 게 가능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기술, 불송치 결정.
뭐요?
이제 경찰이
불송치 결정이요? 네.
근데 경찰이 불송치 결정한다는 것은 무혐의 의견이나 위법성 조작, 조작 사유가 명백할 경우에 불송치 결정을 할 수 있는데 그런 정도에 이르려면 좀 법률적으로 좀 명확한 의견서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변호인 의견서는 작성하지 않더라도 변호사와 상담해서 이제 변호, 변호인 의견서 형태로 변호인 선임계를 내면 좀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아,
근처 변호사 사무실에서 직접 변호사하고 상담하시고 사무장 말고 상담하셔서 어떤 의견, 법률적 의견을 정리하는 좀 본인 진술서 형태로 법률적 의견이라도 좀 정리해 주세요라고 하면 비용을 몇백만 원 지급하지 않고 몇십만 원 수준에서 그런 부분들을 정리해 줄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본인이 이걸 본인 진술서 형태로 제출하면 그래서 불송치 해달라고 그 분명히 들어갈 것은 공익 목적의 어떤 위법성 조작 사유에 해당된다는 부분들, 그 사례를 살피고 또 정상 참작 사유 설사 이것이, 이것이 과다했다 하더라도 충분히 정상 참작 사유의 기소유예 사안에 해당된다는 내용을 두 가지 나눠서 기재하면 설사 불송치되지 않고 송치가 돼도 검사가 다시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위법성 조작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 이번 한 번에 한 번만 기소를 유예하는 기소유예 처분이 가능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여간 그 진술서 형태로 지금 본인이 법률적인 어떤 주장을 한 것은 없으니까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술서 형태로라도 반드시 추가 서면을 제출하는 걸로 하세요.
네, 네. 네네. 아, 저도 조사받을 때 공익 목적으로 그렇게 게시한 거다라고는 말을 한 거거든요.
자, 공익 목적으로 게시했다는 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 정상 사실들, 그런 부분들을 특정을 해야죠.
그래도 이제, 아, 여러 정당사.
여러 사실들이 내가 공익 목적으로 그런 얘기를 했다는 정도가 아니라 그 구체적인 내용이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공익 목적이었고 그런 부분들을 특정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제가 말씀만 드리긴 힘들고요. 어, 전문가가 아니시니까, 비전문가시니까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적어도 그 서면은 작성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네.
네, 일단은 상담자분의 고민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신 것 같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변호사님께서 정말 자세하게 상담을 잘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뭐 조언 한 가지 드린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뭐 어쨌건 이런 일이 안 벌어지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인터넷에 뭘 올릴 때는 조심해서 올리자.
음, 조심하셔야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올린 다음에 공익 목적으로 올린 부분들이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명하자, 설명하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정법률적 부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해설하지, 설명하지 못할 것 같으면 변호사를 찾아가자. 그래서 비용 부담을 너무 걱정하지 말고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더라도 본인 진술서 형태로 어떤 변호인 의견서 내용을 녹여서 제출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음.
일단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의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일단 상담자분께서 어, 뭔가 전문가의 도움을 지금 받으시면 훨씬 더 상황을 해결하시기가 용이하시다 보니까 그런 조언을 드린 것이고요. 일단은 어, 조사를 한번 받은 상황이신데 진술서 형태로 뭔가 어, 서면을 제출해서 좀 깔끔하게 처음부터 마무리를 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